변나경 앵커는 호남의 근현대 인물로 알려진 작가 최명희 문학관에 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한옥마을에 있어서 아이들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프로그램도 있고 전시공간도 있고 다양하게 구경할 수 있었는데요.
문학관 소개와 더불어 상주 작가가 있다고 하여 송천동 마을신문 이혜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최명희 문학관은 진달래와 철쭉이 차례로 피던 봄, 그가 나고 자라난 이곳 전주 한옥마을에 세워졌는데요. 작가가 그토록 귀히 여기던 경기전과 전동성당, 그리고 오목대와 이목대가 가까이에 있습니다. 문학관 안에는 녹록지 않았던 작가의 삶과 친필 원고, 그리고 주변 지인들에게 보낸 편지와 엽서들을 비롯해 생전의 인터뷰, 문학 강연 등에서 출연한 말과 글로 이루어진 동영상이 전시돼 있습니다. 오늘 그 현장을 찾아와 봤습니다.
최명희 문학관은 작가 최명희 선생님에 관한 이제 뭐 작가 정신을 많은 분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전주 한옥마을에 2006년에 세워졌고요. 저희 최명희 문학관은 최명희 선생님이 여기 전주 한옥마을에서 태어나고 자라셨어요. 그래서 저희 문학관 자리가 생가 자리는 아니고 뒤쪽으로 조금 가시면은 생가터가 있는데 그래서 그 근방인 이곳에 이제 작가 최명희 선생님 위주로 문학관이 세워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편지 같은 경우에는 친필 편지인데요. 총 길이가 이제 171cm의 길인데 작가님이 평소에 주변 지인들한테 이렇게 편지랑 일기 쓰는 거를 즐겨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 편지는 이제 중학교 동창인 이금림 씨한테 보낸 편지고, 나는 큰 걸 뭔가 하나 남기고 갈 것 같다라는 그러한 내용이 담겨 있는 편지입니다. 이게 혼불이 총 10권 분량인데 다 합치면 1만 2천여 장 정도의 원고지가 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확대를 해서 전시를 해놨고, 등을 보시면은 다 꽃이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혼불도 있고 꽃도 있는데 이거는 또 이군수 작가님 작품이에요. 그래서 최명희 선생님이 꽃을 좋아하셨거든요. 그래서 꽃심의 도시 전주라고 하는데 그 꽃심이 혼불에 나오는 단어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형상화해서 이제 이것도 작품이 만들어져 있는 그런 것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최명희 문학관 상주 작가로 근무하고 있고 동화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근혜입니다.
저희 문학관 상주 작가 프로그램은요, 문체부에서 후원을 하고 또 한국문학관 협회에서 주관을 하는 사업으로서 이제 문학관에 오시는 많은 관람객이나 또 이제 지역민들이 오셔서 좀 문학을 좀 넓고 깊게 향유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제 사업은 지금 이제 작가님이 쓰신 많은 작품들이 혼불 외에도 많거든요. 예를 들어 꽁트라든지 수필, 단편소설 상당히 많은데 알려지지 않은 것들이 많아서 저희가 알려지지 않은 작품을 위주로 작가님의 작품을 알리는데 제가 이제는 하고 있습니다. 병행에 작품 활동을 또 병행해서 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또 여기 이제 오면 그 최명희 작가님의 그 기운 있잖아요. 이런 걸 받아서 사실은 글을 좀 더 열심히 잘 쓰고 싶은 욕심은 있어요. 근데 이제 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밸런스가 맞지는 않지만 그래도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있고, 뭐 그 최명희 작가님만큼은 아니지만 좀 더 근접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자주 합니다. <laughs> 제가 사실 올해 이제 책을 두 권을 한꺼번에 같이 출간을 하게 됐어요. 이제 하나는 동화책이고요. 하나는 청소년 소설이에요. 특히 이제 여기 유령이 된 소년 같은 경우는 제가 한옥마을을 배경으로 썼고, 주요 무대는 초록바위 성지라고 저쪽에 그 전주천 너머에 있는 실제 이제는 예전에 천주교 탄압으로 죽은 아이에 관한 이야기를 저희가 썼어요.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을 제가 사실은 좀 사랑하는 마음을 좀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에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를 알게 됐고, 또 이것을 이제 작품으로 쓰기까지 많은 이제는 조사와 노력이 있었지만 또 이 작품을 통해서 또 많은 친구들이 전주에 대한 관심을 좀 더 높였으면 하는 바람도 같이 가지고 있고요.
네, 이번에는 이제 꽃갈피 체험을 진행을 해볼 텐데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종이에 내가 원하는 문구 또는 뭐 혼불 속 문장을 넣어가지고 이제 압화를 이제 같이 붙인 다음에 코팅을 하는 이제 그런 체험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제 주어진 종이에 원하는 문장 또는 아니면 여기 혼불 속 문장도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한번 써보시겠어요? 여기.
그 편지를 제가 진짜 오랜만에 쓰면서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된 것 같고, 꽃갈피도 아무래도 책갈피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특색이 있는 거니까 더 기억에 남고 의미 있는 체험이 된 것 같습니다.